Nope.
나 귀걸이 나옴. 이게 뭔가요?
Nope.
안 나왔어. 아, 반지 안 나와. 안 나오네. 아, 빨리 나오겠어요. 제발 나오겠어요. 제발. 했지? 오! 오! 근데 반지 거지 같은 것 같은데 기다려봐. 오! 오! 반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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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아볼 수 있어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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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지! 반지! 아, 이게 뭐야, 진짜. 리믹스 찍었다 놓고. <laughs> 진짜. 아, 목걸인데. 아, 진짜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? 똑같이 잘 그렸지. 신기하지? 아, 뭐 상이 뭔데 진짜 짜증나서 못하겠어요. 아, 이걸 왜? <laughs> 머리 거지 같은 거 뭐야. 아, 못해먹겠어, 진짜. 기다려봐. 아, 진짜. <laughs> 0.3. 아, 짜증나, 진짜. 아, 미친 거 아니야, 진짜. 짜증나네, 진짜. 아, 왜 그래, 나한테, 진짜. 아, 나 진짜 좀 심각한 거 같아. 이 정도면, 그치? 아니, 안 나와, 왜? 아니, 다 나왔는데 반지만 안 나와. 목걸이, 귀걸이, 상의, 머리, 하의 다 나왔는데 반지만 안 나와. 진짜 <laughs> 심각하지, 진짜니까. 아, 미친. 머리는 쓰긴 썼어. 아, 근데 다 안 나와. 그게 맞다. 아, 열받네. 기다려. 무릎 꿇고. 칼라주 바지 안 따고 별걸 다 하네. <laughs> 바지 나와서 바지 안 나와. 오케이, 오케이. 카본 앞에서 알겠어요, 제발. 아, 제발 나오겠어요. 아, 제발 나오세요. 아, 제발. 기도 3번 하래. 어깨 경갑발이 아니야, 경갑 아니야, 제발. 나 아니. 아, 제발. 아, 어깨 아니야, 어깨 지금 3명 있거든요. 충분해, 제발. 아, <laughs> 기도하고. 아, 너도, 너 반지? 얘도 반지? 아, 너 뭐야. 아, 뭔데 반지 구경했습니다. 반지 구경했대. 안 한 거. 아니, 제발. 아, 깐다. 아, 뭐. 깐다. 알았어. 눈 감고 깔게. 이거 채팅창도 알았어. 보여? 아, 안 보여?
Action.
아! 아! 야, 기도 3번 하면 껴. 할랄할라 주고. <laughs> 야, 할랄할라 주고. 기도 3번 하면 또. <laughs> 야, 마지막에 나오면 내가 이긴 거랬지. <laughs> 로아 좀. <laughs> 반지. 아, 안 들어서 고생. 야, 봐봐. 와, 365 꺼져. 386. 미쳤네.